두 점을 주고 이 두 점이 지름의 양끝이래. 원이 이렇게 있는데 지름의 양끝이, 지름이라는 게 이게 중심을 지나는 게 지름이지, 지름의 양끝이 A가 마이너스 일, 이, B가 오, 마이너스 육이래. 이랬을 때 원을 구할 수가 있지. 자, 이 중심, 원의 중심은 당연히 이 양끝점의 중점이겠지. 그치? 그러면 이거 원의 중심부터 구하자. 원의 중심. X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두 개 더했으니까 이로 나눠야지. 오 더하기 마이너스 일은 사인데 이로 나누면 이. 그죠? 마이너스 육하고 이 더하면 마이너스 사인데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. 중심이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반지름은 어떻게 구해? 중심에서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되겠죠. 반지름. 아니, 직선 사이 거리를 중심에서 이 점까지 거리 구해도 되고, 중심에서 이 점까지 거리 구해도 되고, 중심에서 B까지 거리 구하자. 반지름. 루트 오 빼기 이의 제곱 구죠. 플러스 마이너스 육 빼기 마이너스 이 하면 마이너스 사니까 십육죠. 반지름 얼마다? 오가 되겠죠. 그쵸? 자, 이렇게 해서 이거 일반형으로 쓰라 그랬잖아. 그러면 우선 표준형으로 먼저 쓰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얼마다? 이십오. 그럼 정리하면 답이지. x제곱, 아이고, 플러스 y제곱 이거 안 나온다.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사 플러스 사 팔이 팔이죠. 마이너스 이십오는 영. 이거 계산하면 얼마니? 마이너스 십삼이지, 그죠? 마이너스 십칠이지. 미안, 마이너스 십칠. 팔 마이너스 이십오 계산해서 쓸게. 마이너스 십칠. 자, 이거 구하라는 거지. 이렇게 쓰라는 건가, 그냥? 이게 답인가? 아, 지금 뭐 A 플러스 B 플러스 C 구하라 그랬지? 이게 A고, 그죠? 이게 B고, 이게 C네? 다 더하면 얼마? 마이너스 사, 사, 마이너스 십칠, 합은 얼마? 마이너스 십칠이 되겠죠.